나스닥하고 국내장 육십 분 차트를 봤을 때 우로 쐐기가 위로 조금 세게 가면 갈 수 있는 목표치가 여기, 여기. 두 번째 영상 제목은 생각 없이 내가 아까 얘기한 대로 미국장하고 국내장 그 기술적 분석 실력 발휘를 좀 한번 한다라고 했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여기 아직도 해외 선물 대여계좌 유튜브나 보면서 그냥 단타나 치고 이러는 사람들 이 영상 보고 또 느끼라고는 해줄게요, 여러분. 근데 내가 맨날 얘기하지만 나는 해외 시장도 맥점은 다 알려줘요. 자, 봅시다, 여러분. 그냥 삼십 분, 육십 분 차트만 갖고 얘기할게요, 여러분. 삼십 분, 육십 분 차트를 보면 지금 나스닥의 이 패턴이 아까 얘기한 게 이겁니다. 상승 쐐기형이라고 하는 게 이거. 여기서부터 이어져 온 이 저항으로 가고 있고 여기서부터 올라가고 있는 이 지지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지. 이런 패턴이 급등을 할 일은 없어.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패턴을 읽었냐 못 읽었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이게 나중에 급등을 하면, 만약에 나중에 급등을 한다 그러면 어떤 패턴이 되는 거냐? 이게 역헤드앤숄더가 돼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게 이렇게 급등을 해버리면. 그러면은 일반적인 수준의 유튜버들이라든가 결과론을 갖고 얘기하는 애들은 얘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보세요. 여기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만들어지고 급등을 했죠. 일반적인 애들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종복이 뭐라 그랬어? 지금 현재 움직이는 게 쐐기형 패턴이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급등할 일은 없다라고 먼저 얘기해 주는 거 봐봐. 나는 이렇게 얘기하는 스타일. 얘가 만약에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급등을 할 것 같으면 이 패턴은 상승 N자형으로 지속적으로 위로 올라가는 패턴입니다. 이렇게 설명이 들어가는 거야. 여기 일반인들. 근데 여러분들은 그걸 캐치를 못합니다. 그게 똥인지 된장인지를 알지를 못한다는 거지. 지나고 난 다음에 나와 있는 그림을 갖고 설명하는 애들과 이종복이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얘기하는 애들은 급이 다르고 결이 다른 거야. 근데 급이 다르고 결이 다르다고 급이 다르고 결이 다르다고 내가 얘기를 한들 이걸 못 알아먹는데 그게 얼마나 가치가 있는 건지를 알 길이 없겠죠. 그냥 와서 공부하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평생을. 원더? 자, 미국장 패턴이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나스닥 시장의 지지와 저항은 어제 이종복의 실전매매 최고수의 길 이토마토 오전 열 시 사십오 분 이후에 하는 방송에 있어요. 자, 국내장 봅시다. 바로 이어서 국내장을 보면 국내장을 보면 어? 이건 먼저 나와버려 있네. <laughs> 그죠? 어. 국내장도 보면 육십 분 차트로 그냥 해줄게요, 여러분. 보세요. 나스닥하고 국내장 육십 분 차트를 봤을 때 우로 쐐기가 위로 조금 세게 가면 갈 수 있는 목표치가 여기, 여기 수준인 거라는 얘기인 거예요, 이게. 대신 나스닥처럼 이쪽에서 그리는 쐐기로 그리면 오늘이 딱 부딪히는 자리. 오늘 아침에 갭상승 나왔을 때 풋옵션 샀으면 저점에서 따블은 먹었을 걸 아마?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죽여주죠? 삼각형은 진리라는 말 많이 해줬잖아. 그리고 우측에서 내려가는 각이 우하향 사십오 도 육십 도 각도는 한 방에 뚫고 가지 못합니다. 자, 다시 이쪽으로 또 아까 거 부연 설명 한번 해봅시다. 오늘 내가 영상의 중계에 에, 여기 제목이 올라왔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나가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에도 요 시점에서 이종복의 오늘장 전략을 어, 박스권 순환매 전략이라고 여기 나오잖아. 그지? 어, 이종복 홈페이지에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어, 박스권 순환매 전략으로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 예제 종목으로 얘기를 못했던 걸 가지고 내가 얘기를 하면서 실력 발휘 좀 할게요, 여러분. 서연이화. 원래는 이런 주식으로 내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했었어야 되는 거야. 얘입니다. 이것도 지금 보면 오늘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대단하게 느껴질 것 같은데 얘도 보면 거래량 패턴이 대이격 역배열 우하향 사십오 도에 이건 급등주 패턴이거든요. 급등주 패턴. 내가 말 안 해도 알지? 어, 급등주 패턴. 어마무시하죠? 그 다음에 와, 얘는 일 차 급등 후 눌림목 패턴에서 다시 올라가는 거. 근데 이것은 따라가면 안 되고 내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 위치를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 위치. 이런 위치에서 느닷없이 거래가 터졌어. 그리고 느닷없이 어마무시한 거래가 터졌어. 이런 거래가 터졌을 때 이런 주식을 여러분들이 알아보려면 기본 패턴을 알아야 된다는 거지. 이런 기본 패턴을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인생 바로 역전됐을 거야, 여러분들은. 아시겠어요? 근데 내가 맨날 하는 얘기, 이런 주식을 한 사람이 백억을 사기에는 부담이 가지만 백 명, 천 명, 만 명이 천만 원 정도씩 들어가면 다다익선이 되는 거라는 거야. 여기 가끔 가다가 내가 아니다, 이건 굳이 얘기할 필요는, 지금 얘기 다시 여러분 보세요. 아까도 내가 얘기했는데 에, 이앤드디라는 주식을 갖고 얘기해 봅시다. 이 주식에 혼자 백억을 사기에는 뭔가가 부족한데 오십 명, 백 명의 사람들이 천만 원, 이천만 원씩 슬쩍 들어가면 그게 다다익선. 내가 왜 전문가 방송을 하는지 좀 이해가 되나? 여기 유튜브 사람들? 아니 그렇게 잘하면 지가 매매하면서 먹고 살지만 이러는 생각 아직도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지? 다다익선. 다다익선. 삼성전자는 백억, 이백억을 사는 게 부담이 없는 건 맞아. 근데 삼성전자에 백억 사서 얼마를 벌겠습니까? 요 좀 느낌 이해가 돼요? 중소형주들이 기똥차게 움직이잖아. 그지? 그거에 내가 백억, 이백억을 사는 것은 뭔가가 불안해. 근데 백 명, 이백 명들이 천만 원, 이천만 원씩 사면 안전해. 왜 중소형주장에서 이종복이가 거품을 무는지 아시겠습니까? 몇몇이 집중하기에는 좀 애매한데 여러 사람들이 조금씩 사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지. 이해가 돼요? 그래서 요새는 뭐 대박이 터져도 들어간 금액이 작게 들어가기 때문에 계좌가 초대박이 터지지는 않습니다. 그치만 이런 장에서도 저렇게 날아가는 주식들을 계좌에 쟁여놓는다는 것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희망이 넘칠 수밖에 없겠죠. 실력이 있어야 여유도 있는 거고 실력이 있어야 눈이 넓어지는 겁니다. 시야가 넓어지는 거예요. 쫓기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안 깨지려고 하고 그러면 안 보입니다. 근데 나는 훈수 두는 걸 이십 년을 넘게 한 사람이야. 내 훈수 이꼬로 법. 지금부터 남는 시간은 내가 아까 얘기한 대로 내가 강의를 하면 어떤 내용을 강의를 하고 어떤 스타일이었는지 뒷부분 이탈형 수렴형 매매의 급소를 설명하는 영상을 좀 주다가 지루하면 끊겠습니다.
오히려 여기에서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 N자, 그 다음에 돌파형과 이탈형이 같이 들어갑니다. 주추세 N, 주추세 N, 돌파, 이탈, 수렴, 그 다음 바닥, 그 다음에 급락후 천양봉. 이게 하나의 실전 매매 기법인데 얘네들이 다 돌아가죠. 다 돌아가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습니까? 저기 녹화방송 보기를 보시면 돼요. 모든 추세의 중심은 어디서 나온다? 급락후 천양봉. 모든 추세의 중심은 이 매매 기법은 모든 것은 급락후 천양봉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닥형에서 시작해서 상승 일자가 되고 상승 일자에서 다시 내려올 때 전고점 못 넘어가고 또 내려오고 여기서 두세 번 왔다리 갔다리 하면 삼각형 패턴의 수렴형. 그죠? 그 다음에 이게 넘어가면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그 다음에 고점에서 빠질 때 하락에.
요까지만 얘기합시다. 얘기 다 들어가 있잖아. 봐봐.
나는 그냥 안 봐도 알아. 안 봐도. 그냥 쭉 밀려 내려오다가 이렇게 천양봉이 나오면 거기서 매수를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그리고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거래 실려고 가면 상승 N자형, 못 넘어가면 뭐 수렴형, 쐐기형 막 그런 얘기 들어가 있잖아. 봐봐. 그러면은 말 나온 김에 역배열 급등주 패턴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 이 패턴이 교과서 종목이에요, 여러분. 아니, 너무 많아서 못 찾네. 이놈 봐라. 그치? 어, 일을 하기 싫은가? 나중에 찾으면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 찾다 보면 저게 교과서에 나오는 얘기거든. 교과서에. 시간 끌면 아들한테 혼나니까 여기까지 합시다. 그래서 두 번째 영상은 내가 제목을 뭐라, 뭘로 쓰든 어쨌든 써서 올려줄 테니까 결론! 수익이 안 나는 사람들이요. 지금 이 종목은 날라다니는 장이다. 여러분들이 두려워하고 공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베팅을 못해서 돈을 못 벌거나 못 가지고 있어서 돈을 못 벌지, 일정 부분의 자산을 집어넣고 가만히 있다가 날아갈 때 팔아먹는데 뭐가 불안해? 그치? 어. 느끼라고 얘기해 줬습니다.